안녕하십니까. 1월 17일 수요일 모닝브리핑입니다. 먼저 이 시각 현재 미국 증시 시총 상위 종목군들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 시가총액이 애플을 따라잡았습니다. 2조 9천억대, 그 다음 2조 9천억 달러죠. 그 다음에 2조 8,480억 달러. 자, 애플의 시총을 따라잡고 지금 신고가의 흐름을 계속 좀 보이고 있습니다. 애플, 아마존, 엔비디아. 역시 엔비디아가 오늘장에서도 선방을 하고 있죠. 2.4% 역시 신고가 병시를 보이고 있고 AI가 주도하고 있다는 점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그리고 뭐 밑단에 나오겠습니다만 나스닥에서 AMD, 이런 AI 관련 칩 관련주가 상당히 강세를 보이고 있죠. 지금 현재 AMD 주가는 7% 넘는 급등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전체적인 흐름 보게 되면 오늘 미국 증시는 약세를 좀 보이고 있죠. 잠깐 여기서 보시죠. 핀비닷컴 통해서 한번 보게 되면 아직 장 마감까지는 30분 정도 남아 있는데 다우지수가 300포인트, 316포인트 하락 중에 있죠. 나스닥 지수 62포인트, 그 다음에 S&P 500 지수 28포인트 하락 중에 있고, 중소형주 중심의 러셀 2000 지수는 1.36% 하락 중에 있습니다. 자, 이 시간대 한번 이것도 보시죠. 먼저 ETF 맵을 보게 되면 오늘 지수 하락에 따라서 인버스 관련 ETF가 소폭 상승 중에 있고, 반도체주는 이제 엔비디아, AMD 뭐 이런 종목이 이제 주가를 올리면서 반도체 업종 ETF SOXL, 이거 뭐 3배짜리 ETF죠. 이거 3.3%, 반도체 지수 ETF는 1.18% 상승하고 있습니다. 뭐 요거 빼면은 시장이 좀 약세다 보니까 이제 VIX, 이 변동성 지수가 오르면서 VIX 관련 오르고 있고요. 대부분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 최근 이제 금리 상승에 따라서 TLT 20년물 채권 본드 ETF도 소폭 좀 조정을 좀 받는 그런 모습 직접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대략 뭐 이런 모습이고요. S&P 500 맵도 뭐 간략하게 뭐 먼저 보시죠. S&P 500 맵을 보게 되면 자, AI 관련해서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AMD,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주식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2.37, 어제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주가는 하락을 했습니다만 다행히도 오늘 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를 비롯한 종목도 좀 오르기 때문에 오늘 이 코스피 지수는 지금 121선 밑에 61선까지 밀려있는 상황이고, 코스닥은 이틀째 20일 이동평균을 깨뜨리면서 투자 심리가 그다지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만, 그나마 반도체주가 미국 시장에서 좀 받쳐주고 있다는 점, 이 점이 오늘 국내 증시에 또 그나마 좀 긍정적으로 좀 작용될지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에너지 관련주들 약세를 좀 보이고 있다는 거, 잠시 후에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죠. 자, 준비한 내용 빠르게 한번 보시죠. 자, 일정상 이제 내일 새벽이 되겠죠. 갤럭시 S24 원팩 행사가 개최가 된다는 점, 그 다음에 1월 19일 날 애플 비전 프로 관련 이런 이슈가 좀 있다는 점, 그리고 이제 미국도 이미 지난주 후반부터 어닝 시즌에 진입하지 않습니까? 일단 금융주 실적은 좋지 않게 시장에 반영이 좀 되고 있습니다. 최근 흐름 보게 되면 미국의 올 초에 연준 관계자들이 공격적인 금리 인하 반대하면서 글로벌 증시가 이제 출렁거리고 있고 달러화가 상승을 보이고 있는 거죠. 어제는 이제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총재가 월가 예상보다 중앙은행이 느리게 통화정책을 좀 완화할 것이다. 이 얘기 나오면서 10년물 국채금리가 4.07까지 상승했습니다. 12포인트 정도 올랐는데 한번 차트 한번 보시죠. 보게 되면 먼저 달러화가 지금 오르고 있죠. 달러화 6개국 통화에 대한 달러 인덱스 103.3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서 이 영향도 있겠습니다만 남북 경색, 남북 간의 대립 강화 이런 소식으로 인해서 어제 원달러 환율도 1330원을 뛰어넘었죠. 지금 NDF는 1337원까지 상승을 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식시장에, 우리 시장에 부정적이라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10년물 국채금리는 4.06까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흐름으로 인해서 오늘 미국 증시 약세를 좀 보이고 있고, 최근 글로벌 증시 흐름도 스톡스 600도 5주 이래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고, 어제 MSCI 아시아 태평양 지수도 1.5% 하락하면서 3개월 만에 가장 큰 폭의 좀 하락세를 좀 보였다. 전반적으로 그다지 좋지 않은 흐름이죠. 이제 미국도 기업 실적 계속 체크하고 있고, 사실 기업 실적 계속 나오고 있는데 실적 나오는 종목군들 주가가 오르지 못하고 있죠. 우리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코스피 200 야간 선물 지수는 1.35포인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네, 요거 우리 시장 감안해야 할 것 같고요. 자, 원달러 환율할지 10년물 다 봤습니다.
자, 종목단에서는 딱 이 기사가 오늘 미국 시장을 좀 대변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 애널리스트들이 이제 목표가를 상향하면서 그 이유는 뭐겠습니까? AI에 대한 낙관론 에서 그래서 이제 엔비디아, AMD 주가가 뛰어 올랐다는 얘기입니다. 엔비디아 주가는 뭐 사상 최고가를 계속 경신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자, 조금 전에 봤습니다만 마이크로소프트 시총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마이크로소프트가 시총 1위를 좀 차지하고 있죠. 네, 강보합. 네, 차트는 음봉을 좀 보이고 있네요. 네, 음봉. 네. 엔비디아는 2.57. 네. 자, 테슬라가 오랜만에 좀 반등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반등폭은 크지 않습니다만 0.3%. 그러니까 이 엔비디아 관련, 그러니까 AI 관련된 반도체는 엔비디아, 브로드컴, 그 다음에 AMD, 뭐 마블 테크놀로지, 뭐 이런 종목들을 함께 보셔야겠죠. 쭉 좀 그렇게 볼 수 있겠고요. 네, 다시 가보시죠. 자, AMD는 반도체 수요에 대한, 그러니까 AI 반도체 수요에 대한 낙관적인 분석에 의해서 올랐고요. 1월 30일에 실적 발표 예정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드밴스 마이크로 디바이스랄지, 네. 어드밴스 마이크로 디바이스가 이제 AMD죠. 네. 뭐 웨스턴 디지털도 이제 함께 상승을 하고 있다. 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보잉은 웰스파고에서 737 맥스 9 모델에 대해서 문제가 계속 지속되고 있다. 이에 따라 이제 투자 의견을 좀 하향 조정했습니다. 그래서 이 8% 넘게 급락을 했죠. 자, 그 다음에 금융주 같은 경우에 모건스탠리 실적 발표 나왔습니다만 주가는 하락하고 있습니다. 한 4%, 5% 가까이 하락하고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달러화 강세 이로 인해서 국제유가 하락, 이 부분이 덮치면서 에너지 관련주 약세를 이끌고 있다. 이런 내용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 기사도 한번 잠깐 참고하시죠. 네. 지금 마이크로소프트와 엔비디아를 포함해서 S&P 500에서 16개 기업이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기업들, 이 마이크로소프트와 엔비디아 외에도 팔로알토 네트웍스, 그 다음에 일라이 릴리, 뭐 일라이 릴리도 한번 여기서 잠깐 볼까요? 일라이 릴리 대단하죠. 일라이 릴리도. 네.
자, 일라일리 뭐 차트가 이렇습니다. 지금 작년에 이제 체중 감량 관련해서 노보노디스크와 함께, 네, 오늘 신고가 위치입니다만 오늘장에서는 1.3% 정도 하락을 좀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네, CBOE 홀딩스랄지, 그 다음에 TJX 컴퍼니, 그 다음에 올스테이트란 보험사, 뭐 이런 종목군들이 네, 미국 시장에서 현재 신고가를 네, 보이고 있는 종목이다. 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요. 자, 중국 관련 소식도 나왔습니다. 중국이 1390억 달러에 달하는 특별 국채를 발행하면서 경기부양책을 좀 쓰겠다는 내용, 네, 이런 내용입니다. 지금 뭐 중국은 계속 디플레이션 압력, 그러니까 중국 증시가 계속 약하다 보니까 중화권 증시가 약하다 보니까 이 한국 증시도 고스란히 그 영향을 지금 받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이제 중국이 계속 어떤 경기 부양책을 좀 쓰면서 중국 증시가 좀 올라가야 됩니다. 네, 우리 시장 자체가 참 외세에 상당히 많이 영향을 좀 받지 않습니까? 그것도 너무 크게 영향을 받고 있죠. 참 이 모습 보면 좀 안타깝지 않습니까? 네, 코스피 지수 2500 어제 내주고, 네, 2500을 내주고, 뭐 일본이나 미국, 일본 증시가 이제 계속 신고가잖아요. 그러면서 워렌 버핏의 투자 다시 한번 새삼 워렌 버핏이다 이런 얘기가 좀 들리지 않습니까? 중국 상해 증시 지금 이런 추세입니다. 지금 계속 뭐 꼬라박고 있죠. 그러니까 이걸 그대로 따라가는 거죠. 지금 뭐 홍콩 항생지수 그대로 따라가고, 그 다음에 그나마 잘 버티던 대만 증시도 어제 크게 밀렸고, 네, 코스피는 1월 2일 날 연초 한번 올라 고점 치고 계속 흘러내리고 있고 이런 흐름입니다. 결국은 이 중국 증시가 살아나야 국내 증시도 외국인들 수급이 좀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현재 상같이 원달러 환율 오르고 뭐 외국인들 매도세는 계속 좀 이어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워렌 버핏이 스테디하게 일본의 종합상사 5개 지분을 계속 좀 늘려가고 있다고 네, 스미모토 CEO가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워렌 버핏이 투자한 기업이 이제 일본의 종합상사 미쓰비시, 미쓰이, 이토추, 마루베니, 스미토모 이런 종목들입니다. ticker는 뭐 순서는 맞지 않겠지만 네, 코드번호는 네, 이렇게 된다는 점 참고를 해서 한번 찾아보십시오. 2020년 8월부터 이제 버크셔 해서웨이가 일본의 5대 종합상사 지분 5% 취득 이후에 작년 6월에 평균 한 8.5%까지 지분을 좀 늘렸다고 합니다.
자, AMD가 바클레이스가 AI 수혜를 입을 것이다. 그러면서 목표가를 120달러에서 무려 200달러로 이제 상향 조정하면서 오늘 AMD 주가가 조금 전에 봤습니다만 8% 넘게, 잠깐만요. 다시 한번 볼까요? 네, 8%대 7.85. 네, 큰 폭의 상승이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국내 증시로 가보시죠. 네, 국내 증시. 자, 미국의 이런 AI 반도체 신고가 경신에도 불구하고 국내 증시는 어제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도, 그 다음에 원달러 환율 급등, 그 다음에 이제 이 남북한의 대립관계 강화, 이 지정학적 리스크가 또 부각되면서 2500선을 깨뜨렸죠. 자, 이 선이 121선입니다. 120선 깨뜨리고 61선이에요. 61선은 뭐 2490인데 이게 뭐 이 지지력이 얼마 있을까? 이 깨뜨렸다가 그 다음에 이제 올라 회복하는 게 중요합니다. 60일선이 의미하는, 60일 이동평균이 의미하는 것은 수급이죠. 네, 수급. 주가가 60일선을 돌파했다. 시장 자체의 매수세가 매도세를 앞질렀다는 얘기가 된 거고, 주가가 60일선을 깨뜨렸다. 매도가 매수를 잡았다는 얘기입니다. 좋은 상황이 아닌 거죠. 수급이 그렇게 좋지 않은 상황이라는 겁니다. 여기 중요한 건 뭐 여기 깨뜨렸다가 회복할 때 얼마나 이제 반등 탄력이 세냐 이겁니다. 연기금이 또 11일째 순매도죠. 국민연금에서 이 주식을 좀 매도하고 다음 달에 이제 성과 보면서 운용사 뭐 회수 혹은 이제 선정 이런 이슈가 있기 때문에 계속 팔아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좀 있더라고요. 자, 코스닥은 어떻습니까? 코스닥도 21선 내주고, 아랫골은 좀 달았지만 기존에 이게 상승 추세가 단기적으로 좀 훼손된 모습이죠. 이벤트로 그나마 버티던 뭐 갤럭시 S24, 그 다음에 애플의 비전 프로 요쪽 관련 종목군들만 어제 그나마 좀 버텼죠. 어제 이제 움직임이 좀 나온 거 보게 되면, 자, 이건 수급이고요. 네, 연기금이 계속 이렇게 팔아졌다. 이걸 좀 보여드리기 위함이고, 종목단에서는 그렇겠죠. 종목단에서는 지금 OCI하고 이제 한미약품, 그룹 통합 발표 후에 그 소식이 월요일날 나왔을 때는 한미 사이언스 주가가 물론 이제 종가는 상승입니다만 시초가 대비해서는 음봉을 보여줬죠. 근데 경영권 분쟁 가능성이 물론 이날 월요일에도 나왔습니다만 이때는 크게 의미 없게 되다가 어제장에서 이제 이 썰이 나오면서 한미 사이언스가 상한가를 치고 DXVX가 이제 17% 급등을 하기도 했죠. 레고캠 바이오사이언스 오리온에 인수된다는 소식으로 이제 상승 출발해서 하락 마감했죠. 반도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하락 보였고요. 온디바이스 AI 일부 종목 플러스 나머지는 하락세가 좀 컸습니다. 그리고 뭐 라온텍이나 이노시뮬레이션 이런 XR 관련주 같은 경우는 이제 비전 프로 이슈 때문에 소폭 좀 플러스를 보인 것 같고, 사실 개별 종목에서는 인탑스가 상한가를 기록한 거 아니겠습니까? CES에서 이제 삼성전자의 보조기구 로봇 보핏 뭐 시제품 제작을 납품했다는 그런 기사 내용이 영향을 좀 주지 않았냐. 이에 따라서 또 뭐 T로보틱스나 LG 지분이 있는 뭐 로보티스 뭐 이런 종목군들의 상승세가 어제 좀 두드러졌다. 전반적으로 시장이 좀 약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죠. 지금 뭐 전체 지수 자체가 약한 위치에 있고, 그런 가운데 그나마 어떤 모멘텀이 있는 종목군들 정도 오른 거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물론 어제 뭐 L&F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실적 쇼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코스피 이전 상장 기대감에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 나서면서 오르는 종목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분위기 자체는 뭐 그다지 뭐 좋은 흐름이 아니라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죠. 일단 최근에 뭐 성장주 자체도 차익 매물이 좀 나오고 있고 추세가 좀 좋지 않은 흐름입니다. 결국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코스피 61선 지지 회복, 그 다음에 코스닥 21선 위로 다시 올라서는 시점, 그 시점까지는 좀 방어적으로 좀 대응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개인적으로 좀 생각하고 있고요. 뭐 특징주 쭉 뭐 이런 종목들입니다. 앞서 다 말씀드렸는데 약세장에서는 전일 특징주 보고 당일날 대응하면 안 되죠. 하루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거래량이 유입된 종목 위주로만 양봉, 음봉, 양음양 패턴 혹은 양음, 음, 양 패턴으로 좀 대응하는 게 낫다. 그 말씀 드리고 싶고요.
자, 코스피 외국인은 어제 네이버를 순매수했고 기관은 한국전력을 순매수했네요. 기금은 에코프로머티, 카카오. 어제 또 카카오 관련주는 차익매물이 다 나왔죠. 자, 코스닥 시장에서는 L&F가 8% 넘게 오르면서 외국인 순매수가 유입됐고요. 알테오젠이나 에코프로비엠도 외국인 순매수 보였습니다. 기관은 L&F, 에코프로비엠, 한글과 컴퓨터 순매수 보였습니다. 3호는 L&F와 알테오젠, 루닛을 순매수했네요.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지금 장마감 한 10분 정도 남아 있습니다만 종가는 반드시 확인하시고요. 마이크로소프트, 뭐 엔비디아, 그 다음에 AMD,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뭐 이런 종목만 좀 눈에 띄는데, 자, 시간에서 어제 우리 시장 시간에서는 한솔 로지스틱스, KCTC란 종목이 동방 뭐 이런 종목군들, 대한해운, 여전히 이제 홍해 사태로 인한 해운 운송 관련주가 거래소는 시간에서 좀 오른 모습이고, 코스닥에서도 운송주 태웅 로지스가 이제 상한가를 좀 기록했습니다. 뭐 대략 뭐 이렇게 좀 볼 수 있겠고, 우리 약세장이니까 또 이제 시간에서 또 하락한 종목이 좀 뭔지도 잘 좀 따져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뭐 시장이 쉽지 않은 그런 흐름입니다. 오늘 장은 이제 이런 일정이 좀 있고요. 내일 새벽에 갤럭시 S24 AI 출시 어떤 평이 좀 나오는지 이런 부분 참고하시고, 미국 경기 지표로는 이제 소매 판매 이것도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장 여러분들 건승하시고, 날씨가 변동 주식시장만큼 변덕스럽죠. 건강관리 유의하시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